쭉 올라가서. 오케이. 이 상태에서 지금 최대한 한번 쭉 뻗어볼게요. 이게 다 뻗으신 거죠?
네.
뭔가 팔꿈치 굽어져 있는 거라든지 승모 혹시 느껴지나요 지금?
아니요.
지금 흉추가 엄청 제껴졌어요.
네.
허리가 째껴져 있고 골반이 지금 다 안 펴져요. 여기 더 펴야 됩니다. 팔이랑 견갑대가 이렇게 붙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팔이 움직임이 너무 커지는 거 플러스 견갑보다는 흉곽이 앞으로 밀리면서 만세가 일어나요. 분리가 안 되고요. 두 번째는 승모 때문에 이 팔이 좀 가까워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 편해야 되거든요. 오버헤드가 끝까지 일어나지 않고 있고 견갑골 흉벽이 어깨 순수 가동이 아니라 밀리면서 가고 있는 이런 현상으로 보일 수 있어요. 그렇지!
와,
흉골 더 말고 승모 으쓱해서 밀어내. 그렇지! 이건 좀 어땠어?
잘 들어와요. 네.
이제 밀어낸다는 말 이해됐죠?
네.
힙 브릿지 하듯이 더 밀어야 돼.
네.
그럼 보통 허리가 더 꺾일 거라 생각하지만 여기서 통제하는 거야. 엉덩이 앞으로 더 밀어. 브릿지 하듯이. 거기서 승모 써서 더 잠궈. 그렇지, 했어! 지금이야, 이거예요, 이거. 카메라 보고 쭉 찔러서 만세하면 지금 이제 승모 어때?
들어와요.
이제 내가 팔로 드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느낌이 이해되죠?
네.
심지어 여기를 안 들어도 그렇지, 이렇게 팔이 올라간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 안녕하세요, 혁쌤입니다. 오늘도 게스트 한번 모셨는데요. 간단하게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정릉에서 필라테스 강사를 하고 있는 원혜정이라고 합니다.
선생님은 혹시 어떤 목적으로 방문하게 되셨을까요?
저는 평상시에 불편한 건 없는데 운동을 할 때 특정 동작에서 불편한 게 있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좀 어떤 운동할 때 불편감이 느껴지시나요?
머리 위로 팔을 미는 동작이나 특히 물구나무 서기 할 때 계속 가라앉는 느낌이 들어요.
가라앉는다?
네.
조금 더 추가적인 설명이 가능할까요?
사람들이 볼 때는 팔을 잘 안 펴진다고 느껴지나 봐요. 저는 다 폈는데 그래서 거기서 더 밀려고 하면 어깨가 쓰기보다는 팔이 과신전되는 느낌.
오버헤드 할 때 나는 이렇게 쭉 밀고 있는데 사람들은 더 밀어라, 좀 더 펴라, 약간 이런 표현들을 쓴다는 거죠.
네.
이거는 이제 정확히 상방회전 전략에 대한 요소들이 충족이 안 됐을 때, 상완만 더 많이 움직이는 경향을 띄었을 때 보통 유연성이 높으신 분들이 이 안에 속할 수 있어요. 뭐 상지? 아니면 위쪽으로 불편한 게 추가로 더 있을까요?
평소에 제가 이명이 좀 들리기는 하는데 그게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턱관절이랑 영향이 있다고 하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턱이 딱딱거리고 좀 안 맞는 느낌이 든 지는 오래되기는 했어요.
턱관절 문제도 있다라고 지금 알고 계신 거죠?
네.
물론 당연히 오늘 턱관절까지 좋아지게 만든다 라고 100% 확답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턱관절이랑 어깨관절은 연관성이 너무 깊죠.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개선이 될 수 있는지도 체크해보는 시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바로 물구나무 서서 어떤 움직임이 좀 잘 안 나오는지 확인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네, 이동하실게요. 한번 편하게 물구나무 서보실까요?
네.
쭉 올라가서.
오케이. 이 상태에서 지금 최대한 한번 쭉 뻗어볼게요. 이게 다 뻗으신 거죠?
네.
뭔가 팔꿈치 굽어져 있는 거라든지 승모 혹시 느껴지나요 지금?
아니요.
지금 흉추가 엄청 제껴졌어요.
네.
허리가 제껴져 있고 골반이 지금 다 안 펴져요. 여기 더 펴야 됩니다. 지금 그 움직임이 안 나와요. 승모는 여전히 안 들어오죠?
네.
오케이, 내려올게요. 어떤 움직임이 나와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오버헤드라고 하면 팔을 머리 위로 넘기는 거예요. 둘 다 넘겨볼게요. 넘기면 지금 팔이랑 견갑대가 이렇게 붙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팔이 움직임이 너무 커지는 거 플러스 견갑보다는 흉곽이 앞으로 밀리면서 만세가 일어날 거예요.
네.
느껴지죠? 분리가 안 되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만세를 하면 승모 때문에 이 팔이 좀 가까워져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뭐랄까 만세를 해보면 여기가 귀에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아래로 내려 박혀요. 거기서 귀에 더 닿을 정도로 으쓱 해보실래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 편해야 되거든요. 승모근 개입은 돼요.
되기는 해요. 근데 뭔가 막혀있는 느낌이에요.
정확하게 오버헤드가 끝까지 일어나지 않고 있고 이 견갑골 흉벽이 어깨의 순수 가동이 아니라 밀리면서 가고 있는 이런 현상으로 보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오버헤드가 안 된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오늘 봐야 될 거는 이 승모근이 정상적인 참여를 통해서 상완골이 만세할 때 자연스럽게 견갑대가 끝까지 붙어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핵심이고요. 그로 인해서 밑에 있는 흉곽 움직임과 승모근이 전후방 경사 때 어떻게 참여하는지 이거 학습만 시켜줘도 아마 오늘 반응이 상당히 좋을 거고요. 다만 아까 전략을 봤을 때 장골의 움직임이 최대치로 나오고 있진 않아요. 그런 부분들까지 고려하면은 생각보다 결과가 많이 좋을 거고요. 그렇게 했는데 선생님이 말했던 턱관절의 움직임이 바뀐다면 정말 좋은 인사이트를 얻어가는 거고, 턱관절이 바뀌지 않아도 아마 오늘 퍼포먼스적으로는 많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확인해보는 시간도 가져보겠습니다. 이동하실게요. 우선 어깨 관절의 움직임이 잘 나온다라는 건 팔을 둘 다 만세하고 쭉 찔러서 넘겨볼게요. 쭉. 일단 이게 넘겼을 때 여기 장력은 생겨요, 안 생겨요?
안 생겨요.
그럼 어디에 장력이 많이 걸려있는 느낌이에요?
어깨 쪽?
우리가 보통 팔을 만세하면 이 견갑골에서 같이 붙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상완이나 전완의 긴장도가 상당히 높고 팔 쪽의 움직임이 너무 많이 나가요. 그리고 누워있는데 어깨가 이렇게 뒤집어 좀 까져 있고 흔히 말하는 흉곽은 뒤로 눌러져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살짝 말려있는 형태를 좀 볼 수 있어요. 이런 걸 봤을 때 아, 선생님의 흉추 움직임의 어떤 경향들이 TL 정션에서의 움직임이 좀 많이 나오겠다, 복장 쪽에서의 움직임이 많이 나오지 않겠다. 그럴 경우에는 실제로 이 안쪽에 있는 복장뼈를 좀 터치했을 때 통감이 많이 날 가능성이 있어요.
아파요.
늑대도 사실 어느 정도 불편감이 충분히 있을 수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이 장골. 여기 장골 움직임이 생각보다 엄청 잘 나와야 되거든요. 이 장골 움직임이 지금 안 나오니까 앞뒤 움직임도 너무 중요한데 사이드 쪽의 움직임이 조금 더 많이 나오면 훨씬 더 반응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장골 움직임이 아예 안 나오시는 분까지는 아닌데 이 장골이 좀 더 벌어져야 되거든요. 이렇게 손을 만졌을 때 이렇게 장골이 과하게 자기 주장을 하면 안 돼요. 얘가 조금 더 넓게 벌어질 수 있어야 되는데 대퇴 움직임이 지금 더 많이 나오니까 고관절을 제대로 피지 못하는 이런 경험들, 뭐 예를 들면 브릿지 한번 올라가 보시면 지금 어디에 좀 힘 많이 걸려요?
앞벅지.
여기 많이 걸리죠?
네. 네.
여기는 느낌은 있어요? 요 짱짱한 느낌. 와, 진짜 시원하다.
시원하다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펴진 느낌이 있기는 있어요.
구도상 펴져는 있죠?
네.
구도상 펴져 있는데 쨍쨍한 느낌이 나야 돼. 이 느낌이 여기서 나야 돼.
아, 네.
그런 느낌에서 상당히 멀죠, 거리가. 그래서 오늘 어떤 게 바뀔 거냐면 엎드려 볼까요? 상체를 들어 올렸을 때 지금 <laughs> 아마 여기보다는 아마 이쪽이 힘 밸런스 많이 걸려 있을 거예요.
네.
여기는 좀 안 걸려요, 그래도?
네.
여기가 정말 제일 많이 걸리죠.
네.
이쪽 위는 좀 어때요?
막 그렇게까지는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여기가 좀 메인.
네, 중간.
지금 보면은 허리는 통제를 하는 걸 봐서는 기립근도 잘 쓰고 골반도 앞쪽이든 대퇴든 잘 써서 어떻게든 허리를 안 써요. 몸을 잘 쓰시니까 안 아팠던 거겠죠? 다만 이렇게 좀 얘가 터지타게 힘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요런 데까지 부드럽게 상체가 조금 더 유연하게 열리는 느낌이 좀 날 거고요. 고관절 폄이 되면 이 움직임이 많이 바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오늘 두 가지는 앞에 편 동작과 열린다는 느낌, 이 두 가지를 받아볼 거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하늘 보고 놓아서 아까 말씀드렸던 만세에서 팔을 넘겼을 때 여기가 엄청 짱짱하게 여기까지 다 연결된 느낌이 나게 바뀌면 아마도 밀어내는 느낌이 정확히 뭔지 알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턱 관절은 재미로 체크를 해볼 건데 지금 직접적으로 움직였을 때도 여전히 그래요?
네. 오른쪽 턱이 턱, 탁 거리는 느낌?
왼쪽은 안 그래요?
네.
오른쪽만 그래요? 그러면 이 부분도 오른쪽과 왼쪽 사이드의 흉추 회전 전략적인 차이들이 존재할 수 있고요. 이 부분까지는 오늘 잡는다라기보다는 체크해 볼 수 있으면 같이 가져가는 걸로 가볼 건데 직접적으로 고친다는 아니기 때문에 너무 기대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바로 한번 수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진행했으면 바로 재평가 한번 해볼게요. 다리를 바깥으로 놔두면 얘가 벌어져 안 벌어져요?
벌어져요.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는 게 느껴지죠? 장골이 움직인다는 거거든. 얘도 마찬가지로 쭉 벌어진다는 말 이제 이해했죠?
네.
그리고 브릿지 자세 올라가 보면 여기가 어때요?
짱짱해요.
짱짱하게 펴지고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익스텐션도 편해질 거지만 제일 중요한 만세 했을 때 쭉 찔러서 넘기면 어때요 지금은?
짱짱해요.
승모까지 써도 더 짱짱하게 할 수 있지.
네.
이렇게 바꾸는 거야. 근데 거기서 뻗고 있지만 등은 더 누르려고 해요. 그렇지! 이런 느낌이야. 물구나무 설 때 이런 느낌이 나야 돼. 실제 등을 누르라는 건 아니에요. 뻗으라는 소리인데 여기를 잠가서 뻗을 수 있어야 돼.
아, 네.
거기서 브릿지까지 올라가. 이건 펴지고 얘는 이렇게 짱짱한 느낌이 나는 거야. 이거 이해됐죠?
네.
이렇게 바뀌는 거고. 턱 한번 움직여 볼래요? 턱? 턱 어때요?
편해요.
턱도 좀 공간이 넓어지지 않았어?
네.
그러니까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바로 한번 물구나무 시켰을 때 어떤 변화 있는지 체크해 볼게요. 원래 하던 대로 편하게 해볼게요. 쭉 올라가서 지금 밀었을 때 일단 느낌 어때요? 솔직하게 해야 돼. 여전히 승모근 참여하는 거 잘 모르겠어?
근데 약간 더 위로 들리는 것 같기는 해요.
이건 전략에 이제 문제도 있어요. 골반을 쭉 피려고 해봐요. 그러니까 핀다는 건 허리를 꺾는 게 아니라 여기 앞에를 쭉 피는 거고, 두 번째는 흉곽을 닫으려고 해봐. 그러니까 전방경사 그거 알지? 그 승모 으쓱하는 거 꽉 밀어봐. 이때 승모 이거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와요.
네, 그렇지, 맞아. 거기서 팔 쭉 밀어내. 그렇지! 이렇게 5, 4, 3, 2, 1 내릴게요. 이 느낌이야. 가자. 그치, 엉덩이 붙이지 마. 그렇지!
와,
흉골 더 말고 승모 으쓱해서 밀어내. 그렇지! 5, 4, 3, 그 승모, 승모, 2, 1. 오케이, good. 이건 좀 어땠어?
잘 들어와요. 네.
이제 밀어낸다는 말 이해됐죠?
네.
힙 브릿지 하듯이 더 밀어야 돼.
네.
그럼 보통 허리가 더 꺾일 거라 생각하지만 여기서 통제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잠궜지만 골반은 계속 나가려고 해야 돼. 엉덩이 뒤로 빼면 안 돼. 엉덩이 앞으로 더 밀어. 브릿지 하듯이. 그치, 힙 브릿지 하듯이 밀어. 거기서 승모 써서 더 잠궈. 그렇지, 됐어. 지금이야, 이거예요, 이거. 이제 살짝 발도 떼려고 노력하면서. 맞아. 4, 승모 더 써. 3, 맞아요. 2, 오케이, 지금.
<laughs> 아, 네.
이 느낌 이해되죠? 그니까 카메라 보고 쭉 찔러서 만세하면 지금 이제 승모 어때?
들어와요.
이제 내가 팔로 드는 게 아니라 얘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느낌이 이해되죠?
네.
심지어 여기를 안 들어도 그렇지, 이렇게 팔이 올라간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 얘를 뭔가 든다기보다는 팔이 쭉 올라가서, 그쵸? 견갑골이랑 더 팔이 올라가요. 그렇지! 이렇게 확장되는 느낌이 있어야 돼. 그래서 이런 훈련들을 진짜 많이 해줘야 돼요. 쭉 찔러서 이렇게 붙여주는 훈련들. 이런 훈련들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확장이 될 수밖에 없어. 요즘 코일리 이런 운동 하고 있어요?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네.
크게 이 정도까지는 안 하고 있죠. 그래서 선생님을 위한 추천 운동 한 가지만 소개해준다면 풀그립짐에서도 많이 시키는 운동이죠. 풀그립에 대한 정보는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게요. 코일링 코어라는 운동을 너무 좋아가지고 많이 소개해드리고 사용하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하는지 설명드리면서 플러스 선생님한테 추천하는 운동 하나 알려드릴게요. 벽에 서서 손을 그냥 쫙 다 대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전완, 그 다음 상완, 그리고 광배, 골반까지 벽에 완전히 다 밀착시킵니다. 세 번째는 그 상태로 밀착된 쪽의 다리를 볼링하듯이 뒤로 빼요. 그리고 이 다리는 조금 더 가깝고 안으로도 올 거예요. 그리고 무릎을 살짝 접어줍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까치발이 살짝 들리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롱된 것만큼 여기는 어떻게 되죠? 자연스럽게 찌려 들어갈 수 없어요.
줄어들어.
그럼 여기 좀 더 밀려도 돼요. 그렇지. 이렇게까지 해서 이쪽을 늘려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 귀에 여기가 닿아서 으쓱 뽑아진 이 느낌이 나게끔 만들어 보는 거고, 이쪽 팔꿈치는 자연스럽게 골반 이렇게. 그러면은 골반이 한쪽이 열리고 한쪽이 닫히고 한쪽이 열리고 닫히고 이 두 가지 경험을 다 해볼 수 있는데, 늘려준 곳을 열고 싶다 하면은 팔이 자연스럽게 뒤로 가면 되는 거고, 만약에 닫고 싶으면 자연스럽게 앞으로 가면 되는 거고, 앞으로 갈 때는 조금 더 힌지를 더 많이 걸고 복부를 좀 살짝 잠궈주는 요렇게까지도 밀어줄 수 있고.
이 오버헤드 패턴 자체를 만들어주는 월 스트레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도를 보면은 한쪽은 늘어져 있고 한쪽은 조여져 있고 한쪽은 늘린 것만큼 골반을 닫을 쪽으로 손을 반대로, 손을 열어줄 쪽으로 반대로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어때요 지금? 짱짱하게 지금 느낌 나죠?
네.
반대로도 한번 해볼까요? 까치발 들려서 살짝 측굴이 일어나고 여기서 골반까지 꽉 눌러줘서 등 조여주고, 늘린 쪽에서 골반을 닫을 거다 그러면 팔이 앞으로 가면서 중심도 앞으로, 그렇지. 귀에 닿게끔 해서 여기 골반을 오른쪽으로 열어주는 거고, 그러면 여기가 힌지가 걸리고 여기가 늘어난 경험 하는 거고, 반대로 쭉 돌려주면 체스트가 반대로 열리면서 이쪽 골반 열리고 이쪽은 좀 닫고, 이 경험 하는 거예요.
네.
오케이, 쉬었다가 이런 훈련도 할수록 만세 해보면 그죠?
조금 더 편해졌어요.
거기 립 닫으려고 해요. 거기서 이거 연습 좀 많이 할수록 좋아요. 여기가 조금 더 열리게끔 훈련을 많이 시켜야 돼. 그래서 자꾸 이 승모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는 거를 가슴 들고 내리고로 조절할 수 있게 해주면 훨씬 좋겠죠. 심지어 지금 턱 점점 어때요?
뭔가 그 공간이 많이 생긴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그죠?
네.
여기 조금 편해지죠? 물론 턱 관절을 움직여보는 것도 도움 되겠지만 이 목의 움직임이나 견갑 움직임, 특히 아마 턱 관절 같은 경우에 팔이 이렇게 들렸을 때 움직여보시면 훨씬 더 편해진단 말이죠.
네.
왜냐하면 눌려가지고 긴장도 때문에 턱이 움직이기가 어려운 경우가 훨씬 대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이 목 관절 쪽이 편해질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턱 소리도 많이 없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오버헤드 할 때 오늘 좀 핵심 포인트는 견갑골의 전방경사, 후방경사를 흉추의 움직임과 같이 조절할 수 있게끔 해줄 것. 두 번째는 장골이 잘 움직이게끔 조여지기도 중요하지만 열릴 줄도 알아야 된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좀 배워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 마무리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네, 이렇게 또 수업이 마무리가 됐는데 선생님께서는 제 강의를 또 들으셨던 분이니까 색다르게 좀 알아간 게 있거나 이 부분까지는 캐치하기 어려웠었는데 새로 배워간 느낌이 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항상 라이브도 들으면서 혼자 계속 복습하고 연습하고 있기는 하거든요. 벽에 붙어서 코울링 운동도 회원님들한테 적용해서 시키기는 하는데 이 정도까지 디테일하게 알지는 못한 것 같아요. 뭔가 하다가 만 느낌?
<laughs> 그리고 오늘 받아보면서 기억 남는 게 어떤 느낌들이 있었어요?
<laughs> 제가 만세했을 때 혼자서 승모근 쓴다고 한 느낌이 다른 데를 쓴 거였구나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사실 이제 운동이라는 게 이런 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CMS가 어떻게 보면 잘 된 이유기도 하고 특별한 이유였기도 하지만 대부분 다 운동을 정해 놓는데 그게 자세적인 정의지 감각적으로 어떤 느낌이 정확히 나야 된다라고 정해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물구나무 서는 건 그냥 그렇게 잘 서면 되지지 굳이 뭐 어디에 힘이 들어와야 되고 어디에 얼마큼 써야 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대부분 그렇게 크게 관심을 두지 않거든요. 물론 당연히 운동하는 게 중요하고 그 자세를 만드는 게 중요한 건 맞지만 때로는 디테일하게 할 때는 작은 차이가 생각보다 큰 변화를 많이 만든다는 거. 물론 당연히 그 작은 변화에만 집착한다면 절대적인 운동이 떨어지겠죠. 그럼 그거는 뭐 운동한 게 아닌 게 되니까 그런 것들은 주의하되 최대한 이런 부분까지 신경 쓰면은 훨씬 오늘 느낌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어요. 힘들었어요.
네.
<laughs> 물구나무 섰을 때 평소와 많이 달랐죠?
많이 달랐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뻗어지는 힘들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선생님들도 충분히 다 느껴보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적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생각보다 좋은 인사이트 많이 공유해 드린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턱도 사실 예상했던 상황은 아니었지만 결과 잘 나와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컨텐츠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